요 문제에 대해서 자, 이에서 연속이다 이러면 몇 개 확인해 줘야 돼?
어,
세 개를 확인해 줘야 된다. 연속은 세 개, 극한은 몇 개?
두 개.
두 개. 그럼 여기에다가 어떻게 되지? X, F 이 마이너스 영, G 이 마이너스 영 얘랑 F 이, G 이 가운데 오른쪽 F 이 플러스 영, G 이 플러스 영 이게 같아야 되지.
네.
<clears throat> F 이 마이너스 영이 얼마야? <clears throat> 여기지.
네.
완전한 일이다, 그치?
네.
에프 이는 이, 에프 이 플러스 영은 일, 지 이 마이너스 영은 이 마이너스 영은 요거 영이지.
일, 영. 네.
원래는 마이너스 영인데 숫자 나오면 영 쓰면 돼. 지 이는 영, 얘도 뭐 영.
네. 영.
그러니까 얘 연속이지.
네.
얘 몇 개 확인해야 돼?
세 개.
F, G, F 일 마이너스 영, G, F 일, G, F 일 플러스 영 이렇게 되지?
네.
요거 얼마야? <clears throat>
일.
일 마이너스 영이 여기지?
네.
영, 일은 일, 맞지? 일 플러스 영도 일. 그러면 지 영이랑 지 일 요거만 같으면 되지?
네.
지 영은 얼마야?
마이너스 일.
지 일은 요것도 연속이다.
마이너스 일. 네.
<clears throat> 사에서 미분 가능하다. 일단 이게 연속인지 아닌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자, 얘가 얘가 사에서 연속이니?
네.
그럼 얘도 사에서 연속이야?
네.
그럼 이건 무조건 연속이야.
네.
그래서 미분하자. 미분하면 몇 개만 확인하면 돼?
하나.
두 개를 확인해야 돼. 다시 말한다면 어떤 이런 A 값에서 마치 연속이 되었을 때 요 뭐지?
아.
오른쪽 A 플러스 영에서 기울기 있지.
네.
F 다시 A 플러스 영 맞지?
네.
요 왼쪽 F 다시 A 마이너스 영 요거지.
네.
다시 말하면 미분한 식의 극한값이지 이게.
네.
요 두 개만 같으면 미분 가능한 거야.
네.
일단 미분합시다. 앞에 놈 미분, 뒤에 녀석 그냥 맞지? 앞에 녀석 미, 그냥 뒤에 녀석 미분 이렇게 하지.
네.
그래서 뭐야? x가 사 마이너스 영이지.
네.
사, 사 마이너스 영 찾아. F 사 마이너스 영에서 기울기가 얼마야?
영.
영. 이거 볼 필요도 없지. 그래도 한번 볼까? 지 사 마이너스 영, 요건 마이너스 영이니까 영 이렇게 되지. 얘는 에프 사 마이너스 영은 일이지.
네.
요거 일이지, 그지?
네.
지 다시 사 마이너스 영, 사 마이너스 영, 여기 기울기가 얼마야? 일이지.
네.
따라왔지?
네.
x가 사 플러스 영일 때 에프 사 플러스 영은 얼마야? 여기 기울기 일이지?
네.
이거 쉽잖아. 오른쪽에 기울기니까.
네.
지 사 플러스 영은 얼마야? 영이지.
네.
에프 사 플러스 영은 얼마야? 일이지.
네.
요거 사 플러스 영. 지 다시 사 플러스 영은 얼마야?
일.
여기서 기울기니까 일이지, 그지?
네.
일. 그럼 얘도, 얘도 일이고 얘도 일이고 같이.
네.
그래서 얘 맞는 말이야. 알겠니?
네.
답은 오 번입니다.